케이비에스 투 주말 연속극 다리미 패밀리 이십삼 회가 방송됐습니다. 강주가 짠하다, 안타깝다, 꼭 성공하라고 응원하는 시청자들이 많은데요. 과연 강주가 어떻게 성공해서 자신을 팽시킨 승돈에게 그 능력을 증명해 보여주는지 앞으로 이야기가 기대됩니다. 지난 이십이 회 엔딩은 만득이 침대 밑에 숨겨둔 돈이 사라진 걸 알고 충격에 빠져 병원에 입원하게 됐죠. 산소 호흡기를 착용한 채 생사갈림길에 놓여지게 된 만득을 두고 온 가족들은 걱정하며 모여들었습니다. 강주도 이 소식을 듣고 병원으로 왔는데요. 다리미는 강주를 붙잡고 할아버지에 이어 할머니와 엄마도 돈이 없어진 걸 알고 쓰러질까봐, 돌아가실까봐 불안과 자책감으로 펑펑 울었습니다. 강주는 아, 이러다 세 분이 돌아가시기라도 하면 다리미도 견디기 힘들 거고, 깊은 고민에 빠진 강주의 얼굴이 비춰지며 이십이 회가 끝났습니다. 이십삼 회에서 강주는 결국 할아버지 산소 옆에 묻었던 돈가방을 꺼내 침대 밑에 원래 위치로 돌려놓습니다. 다행히 만득이 정신을 차리고 길래와 봉이에게 쓰러진 이유를 설명하는데요. 이를 들은 봉이와 길래는 확인하러 집에 얼른 가봅니다. 두 사람은 침대를 들어올리고 돈이 그대로 있음을 확인하는데요. 그때 공교롭게도 미연의 아들 신이가 화장실에 왔다가 이 어마어마한 장면을 목격하게 되고 후에 이 사실을 엄마 미연에게 말하게 됩니다. 만득은 다림에게 차라리 그냥 죽었으면 좋았을 걸이라고 뒷일 수습에 걱정을 하게 되고, 다리미는 할아버지의 고민이 뭔지 알지만 차마 말은 하지 못하고 그저 고맙다는 말만 합니다. 병원으로 돌아온 봉이와 길래는 돈이 그대로 있더라며 찍은 사진과 돈 뭉치를 꺼내 만득에게 보여주고, 세 사람은 만득이 헛것을 본 걸로 결론 내며 다시 웃음을 되찾게 되는데요. 이 모습을 몰래 지켜보는 다리미는 안도감과 함께 복잡한 감정을 느낍니다. 다리미는 강주가 돈을 다시 갖다 놨다는 사실을 깨닫고 강주를 보자마자 와락 껴안습니다. 강주는 세 분이 잘못되면 너도 힘들게 될 테니 어차피 엄마 땅에 묻어놓을 돈 사람 살리자고 한 일이라고 말해줍니다. 다리미는 고맙다는 말을 할 염치도 없다면서 그저 강주의 볼에 살짝 입맞춤으로 감사를 표하는데요. 강주는 염치가 많이 없다는 다리미에게 염치 많이 없으면 입술에 뽀뽀하라고 입술을 내밀고 이에 응해주려던 다리미는 염치가 없지만 반한 건 아니라서 라고 말하며 거부했습니다. 이 장면이 시청자들에게 웃음과 감동을 자극한 포인트가 되긴 했는데요. 앞에서 다리미가 태웅을 좋아한다는 이야기가 너무 많이 나왔던 터라 돈을 돌려줬다고 한순간에 러브라인으로 돌아서는 전개는 살짝 호응을 얻기엔 좀 부자연스러운 점도 있다는 평이었습니다. 강주는 혼자 산속에서 땅을 파고 돈가방을 가져와 침대에 깔고 하느라 몸살이 나고 엄마를 볼 면목이 없어 수리가 끝난 태웅의 방에 몸져 눕게 됩니다. 다리미는 자신의 이불을 가져다 주며 보살펴 주는데요. 그때 지연의 전화가 걸려옵니다. 지연을 만난 다리미는 왜 호텔에 왔었냐는 지연의 물음에 돈을 노리고 잘해보려고 했지만 이제 마음을 접었다고 고백하며 강주가 가장 좋아하고 걱정하는 여자는 엄마라고 지연의 마음을 다독여주며 자신의 미안함과 고마움을 표합니다. 한편 승도는 강주에게 태웅을 강주의 자리에 앉히고 집에서 함께 살기로 했다고 말하는데요. 이어서 강주에겐 좋아하는 영화 일을 해보는 게 어떻겠냐고 권해봅니다. 이 말에 너무도 서운한 강주는 자신도 맨바닥에서 시작해 성공해낼 테니 핏줄이 아니어도 아버지 아들인 것 증명해낼 테니 기다리라고 서운함을 폭발시키며 말합니다. 회사로 온 태웅에게 승도는 회사 패션부에서 일해보라고 권합니다. 회사에 짐을 챙기러 온 강주는 태웅과 마주치고 두 사람은 서로 어색한 인사를 나누고 헤어집니다. 다리미는 짐 박스를 들고 패배자가 되어 회사 문을 나서는 강주의 안쓰러운 모습을 숨어서 지켜봅니다. 차림은 태웅의 입사에 자신의 계획대로 일이 진행된다는 생각에 들떠 신이 나고 다림에게도 태웅에게 이제 눈독 들이지 말고 마음을 접으라는 경고도 날립니다. 그런데 회사에서도 집에서도 쫓겨나고 아버지 승돈에게도 팽당했지만 강주는 낙담해 있지 않고 다시 일어날 준비를 합니다. 태웅의 옥탑방이 보일러가 고장나고 대대적 수리를 한다는 이야기의 백그라운드가 강주가 이 방으로 오기 위한 사전장치였던 것 같네요. 강주는 자신의 짐을 태웅의 옥탑방에 풀고 다림에게 함께 돈을 벌자고 제안합니다. 다림은 흔쾌히 승낙했고 강주는 앞으로 회사에서 거절당했던 기획안을 다시 손봐 패션 유통업으로 재개할 거라고 말합니다. 아마 강주도 이 옥탑방에서 백억 매출을 달성한다는 쪽으로 성공 스토리가 전개될 듯 예상됩니다. 이 드라마는 사채업자가 모은 돈을 탈세를 위해 보관해뒀다 도둑 맞았는데 누군가 그 돈을 가져와 펑펑 쓴다는 설정인데요. 이 설정이나 전제가 바람직하지 못한 곳에서 출발해 과연 공영방송에서 이런 내용을 어떻게 훈훈하게 마무리하게 될지 정말 궁금해지는 대목입니다. 그런데 이돈의 발각이 의외로 신의로 인해 미연 때문에 잡히게 될 수도 있을 듯한데요. 신의로부터 침대 아래 돈이 많더라는 이야기를 들은 미연은 그 돈을 한 다발씩 지하철역 보관함에 숨기는데요. 아마 씨씨티비로 인해 곧 들통이나 무림이 출동하게 되지 않을까 싶네요. 다음 회차에서는 회사에 갔다가 태웅과 함께 나오는 승돈을 본 지연이 다시 집으로 들어가겠다고 생각을 바꾸고 지연은 강주 자리에 태웅을 들였다는 소식에 눈물을 펑펑 쏟으며 승돈에게 복수하려고 마음을 먹습니다. 또한 길순의 대포폰이 찾아지면서 그가 보낸 예약 문자가 성훈에게 보내지고 그들은 문자가 알려준 의학산에 가보는데요. 그곳에서 돈가방은 없어지고 떨어진 봉희의 머리핀을 발견해 그 주인이 봉희란 걸 알게 되는 과정이 그려질 듯합니다. 태웅의 방에서 함께 일하기로 한 강주와 다리미는 봉희의 의심을 사게 되지만 그런 가운데서도 피어나게 될 두 사람의 러브라인이 기대됩니다.